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제이에스티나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하반기 우리 시장 가장 이렇게 뜨겁게 달굴 후속 급등주 추천까지 준비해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주시고요. 자, 우리 제이에스티나가 이렇게 상한가를 찍으면서 52주 신고가를 새롭게 썼는데, 제가 한창 이때 고점 딱 찍고 이런 뭐 큰 흔들기가 나오던 그 시점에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세력 매집과 흔들기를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이런 분석을 좀 해드렸었는데, 결국 이런 흔들기 이후에 더 큰 상승 나올 거라고 강조드린 대로 어때요? 지금 뜨거운 대북주들 중에서 가장 강한 이런 모습을 만들어냈죠. 자, 여기서 끝이 아니고 지금부터 뭐 더 변동성을 키워가겠지만 이거 좀 핵심만 제가 좀 짚어볼 거고, 먼저 우리가 뉴스랑 좀 같이 한번 보시면요. 이번 관세 협상 관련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타결이 되었고요. 여기에 새롭게 반응을 하고 있는 이 섹터 중에 남부 경협주들, 이 대북주들이 가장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이 협상이 타결됨에 따라서 한미 정상회담을 개최하겠다고 밝히면서 가장 주목이 되고 있는 게 바로 한반도 평화, 특히나 이 북핵 문제이기 때문이고요. 제 이전 영상에서도 우리 경협주들, 특히나 이 트럼프, 자, 중간 선거를 대비한 확실한 지지율이라든지 이런 반전 카드로서 이 대북 관련한 것만 한 게 없기 때문에 계속 관심을 갖고 이 보셔야 한다 강조를 좀 드렸는데, 물론 북한이 최근에 이렇게 이 김여정 담화를 통해서 북미 접촉은 미국의 희망일 뿐이다, 자, 이렇게 말을 하긴 했지만 김정은과 트럼프의 개인적인 관계가 나쁘지 않다, 이런 사실은 부정하지 않는다, 이렇게 계속 여지를 남기고 시그널을 주고 있고, 트럼프도 이렇게 딱 유화적인 제스처를 취하고 있는 만큼 이런 이벤트들이 나올 때마다 이 기대감 정말 크게 키우고 있는데, 자, 지금 주가 흐름이요, 뭐 전처럼 이 큰 이슈가 이렇게 딱 터지면서 대북주들 급등이 나오고 추가 이슈가 없으면 곧바로 이렇게 제자리로 돌아오는 이런 흐름을 이런 식으로 반복하고 있는 게 아니라 기대감은 계속 이렇게 받쳐주면서 이슈에 반응하는 이런 슈팅들이 나오면서도 저점과 고점을 자, 이런 식으로 높이는 이런 추세를 만들고 있다는 거. 자, 이게 포인트고요. 물론 항상 이 대북주라는 게 실적을 기반으로 한 실체가 있는 그런 흐름보다는 테마성 흐름을 만들고 있는 만큼, 자, 중요한 건 이 종목을 핸들링하는 세력의 뭐 과거에 이렇게 반복된 패턴이라든지 세력 분포도에 따른 매매 타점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번 이 정상회담에서 대북 관련 이슈가 어느 정도의 크기로 다뤄지고 어떤 그 큰 이슈가 나올지 이걸 미리 알 수는 없고 확신을 할 수도 없잖아요. 그런데 이걸 제외하고서라도 개별적으로 이 종목에 더욱더 이렇게 크게 터질 개별 호재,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다시 차트랑 보시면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를 해왔고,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먼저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는 제 연락처로 제이에스티나 종목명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거 좀 자세하게 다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먼저 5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개별 호재 내용 이것도 적어놨지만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이 전체적인 세력 분포도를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거든요. 한마디로 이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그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계산해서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를 딱 터트리면서 마지막에 급등 랠리를 만들어갈 텐데, 그 전에 이런 호재를 터트리기 전에 이번 한미 정상회담부터 그 뒤에 나올 일정 이벤트에 맞춰서 과거에 이 패턴을 바탕으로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을 3번, 4번 페이지에 차트로 보기 쉽게 이렇게 미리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뭐 이런 거 다 피해서 저점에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이렇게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렇게 커질 변동성에 일희일비할 때가 아니라 시나리오에 따른 정확한 대응이 중요해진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종목명 제이에스티나 다 쓸 필요도 없이 맨 끝에 두 글자 그냥 T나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렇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이 호재 딱 터지면서 마지막 이렇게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자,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지 마시고요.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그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후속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 내서 매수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3시부터 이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 있지 말고 3%든 5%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